네, 안녕하세요. 올릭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 종목 최근에 신고가 돌파하면서 또 주가가 잘 올라가다가 오늘은 조정이 좀 나오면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거 조정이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지, 또 지금부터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타점들은 어디인지 앞으로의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있죠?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올릭스의 주가가 조정이 나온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악재가 있다라거나 뭔가 이슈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자, 지금 보면 올릭스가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공시가 떴죠. 자, 그러면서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된 건데, 자, 구월 십일 하루 동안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또 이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안 나오면은 투자 주의가 풀리게 돼요. 자, 근데 투자 경고 종목이 되는 것보다 이 투자 경고를 피하고 나서 올라가는 게 더 좋죠. 왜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 뭐 증거금융률도 올라가고 신용도 못 쓰고 이런 제약이 생기니까 주가가 탄력적으로 올라가는데 약간은 방해 요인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을 때 투자 경고 종목 피해가려고 주가가 하루 조정이 나온 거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특별히 나쁜 이슈가 있거나 뭐 꺾여서 이 종목이 내려간 게 아니라 지금 투자 경고 종목 피해가려고 하루 내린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 제가 보는 기본적인 관점은 올릭스의 주가가 더 올라간다라고 보는데, 이거는 제가 이제 앞전부터 뭐 몇 달 전부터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왔죠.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 올릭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이 많은 영상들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전에 주가 눌리면 쓸어 담아라, 이 종목 전재산 베팅하는 이유가 있다, 이거 상한가 가기 전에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뭐 이 주 전에도 그 이제 급락한 이유, 조정 나오면 쓸어 담아라, 미친 상승 어디까지 갈까, 뭐 이런 식으로 올릭스는 앞으로 크게 올라갈 종목이다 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왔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기업 역사상 신고가를 뚫어냈고 또 엄청난 거래와 함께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거 신고가 뚫어낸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상승 짧게 한번 나오고 끝날 종목이 아니라 앞으로 좀 길게 봐도 엄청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올릭스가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앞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뭐 어느새 시가총액 이조 눈앞에 두고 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비만 치료제 강자 일라이릴리, 그리고 굴지의 화장품 기업 로레알, 자, 이런 데와 협업을 하면서 연구개발 역량을 인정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또 앞전에 천백오십억 규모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이거 투자를 받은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또 굉장히 강력한 호재로 작용을 하면서 또 신고가 돌파를 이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근래에 시장을 보면요, 뭐 시장 분위기가 괜찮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기업 역사상 신고가, 신고가 돌파하면서 탄력이 계속 세게 붙어주는 종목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신고가 돌파가 나온 종목들은 그냥 상승 한번 나오고 끝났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계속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뭐 시장의 분위기도 받쳐주고 개별적인 호재도 있고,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쪽 최근에 분위기도 좋으니까, 네, 올릭스가 최근에 이제 대장급 종목이죠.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가장 이제 눈에 띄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마 당분간은 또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물론 단기적으로 이제 급등이 나온 것도 있지만 이거 상승은 신고가 돌파하면서 나온 상승이라서 이게 상승이 나오고 끝이 아니라 이게 시작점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올릭스가 기본적으로 더 올라간다라고 보는 관점이니까 이렇게 주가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조정도 있고 내려올 수도 있고, 근데 방향성이 위로 잡혀 있다면 우리가 이런 눌림 구간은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오늘 이동평균선 오일선에 살짝 걸쳐 있긴 했는데 제가 이제 보는 타점은, 자, 지금부터 제가 파란색 선 팔만 사천 원에 일단 선을 하나 그어놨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앞전에 단기적으로 올라갔다가 저항 맞고 뚫어내면서 지지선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팔만 사천 원 부근에서 딱 지지가 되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 파란색 선 부근에 가까워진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올릭스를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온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팔만 사천 원 이 가격을 잘 좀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일단은 거래가 좀 줄어야 돼요. 하락이 나올 때 오늘은 거래가 좀 어제보다 올라오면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 매도 하락의 힘이 약해지는 걸 보고 우리가 진입을 하면 조금 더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일단 뭐 매도 타점 목표가에 대해서는 뒤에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 어쨌든 저는 이 종목 앞으로 더 올라갈 거다 라고 보는 관점이니까 뭐 지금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보다는 지금 빨리 더 사야 된다라는 관점이라서요. 그래서 보면 여기서 핵심이 한 가지가 또 있는데, 자, 올릭스의 주가가 이제 급등할 때는 공통점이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올릭스 제가 이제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이 종목의 상승이 나올 때는 항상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들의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되면 주가가 밀고 올라가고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되면 주가는 밀고 올라가니까 이거 이 가격도 중요하지만 거래량도 중요하지만 뒤에서 주포들의 움직임이 다시 한번 포착이 되면은 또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 타점 절대 놓치지 말자. 그리고 이거는 올릭스뿐만이 아니라 이런 타점이 떴었기 때문에 올릭스도 제가 이 상한가 그리고 신고가 시세를 먹을 수가 있어서, 있었던 거고요. 뭐 올릭스가 아니더라도 이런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올릭스처럼 이렇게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는 종목들, 타점이 나왔을 때 그리고 올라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디서 파는지 매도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 팔아야 어차피 수익이 확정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왔을 때 타점들 제가 실시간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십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드리면서 수익도 내드리고 그 다음에 제 실력을 증명해 나갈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야 제 채널도 빨리 크고 저도 더 빨리 유명해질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혹시 아직 저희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자, 지금 구독 누르셔서 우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타점 공유 어떻게 해드리냐면 여기 위에 보면 제 번호 남겨놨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세요. 그러면 구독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나오는 종목들 타점 공유 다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백만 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사월 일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사월 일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월 십삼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육백이 나왔다. 네, 여러분들 이 오월 십삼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오월 십삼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일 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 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움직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오월 십삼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오월 십삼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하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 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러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육만 원부터 오만 오천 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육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유월 십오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오만 사천삼백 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올릭스로 다시 돌아와서요. 우리가 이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앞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목표가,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올릭스가 지금 단기적인 흐름만 봤을 때 상한가하고 양봉으로 올라오면서 거래가 많이 터졌어요. 그러면 최소한 이 종목의 고점이 나오려면 이 매물, 이 매수 들어온 물량들을 소화할 수 있는 거래가 터져야지 고점이 나오고 주가가 떨어져요. 자, 그런데 올릭스는 아직은 전혀 그런 흐름이 안 나왔어요. 그 얘기는 뭐냐? 지금부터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추세가 살아있다. 매집이 들어왔는데 매도한 흔적은 없으니까. 자, 그래서 올릭스가 지금이야 뭐 시가총액이 지금 일조 팔천억 정도 되는데 최근에는 뭐 에이비엘 바이오, 리가켐 바이오 이런 기업들과 또 비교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에이비엘 바이오나 리가켐 바이오는 지금 올릭스보다 시총이 훨씬 더 큰데 올릭스도 그런 흐름들을 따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뭐 다른 이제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처음부터 시총이 컸던 건 아니니까 이렇게 성장을 해온 거죠, 올릭스처럼. 그래서 저는 올릭스의 주가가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도 갈 수 있다 라고 본다라고 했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올릭스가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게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파동이 만들어지고 주가가 매일 올라갈 수만 없다. 그럼 우리가 그 과정 속에서 좀 단기적으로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을 잡아내는 게 중요한데, 자, 그러면 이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어요. 자, 세력의 목표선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목표선이 십삼만 원. 그래서 올릭스 일 차 목표가는 십삼만 원이에요. 근데 올릭스가 십삼만 원까지만 올라가서 목표가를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런 중요한 구간까지 왔을 때는 고점을 한번 찍고 주가가 내려갈 수가 있으니까 팔고 나서 다시 잡으면 되잖아요.
근데 팔아야 될 때 못 팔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다시 도로 내려가거나 아니면 오래 기다려야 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좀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나올 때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가 영상을 이제 타점 잡을 때는 못 올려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못 볼 수도 있겠죠. 자, 근데 그럴 때도 또 중요하게 사야 되는 타점, 팔아야 되는, 팔아야 되는 타점만큼은 놓치지 않도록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올릭스 매매 앞으로도 할 거다, 타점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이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올릭스처럼 신고가 돌파하는 종목들이 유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또 좋은 종목들이 있으면 많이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영상도 꾸준히 잘 시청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남은 구월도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